얼음이요? 얼음 있죠? 얼려놨을걸 아마? 좌측 우측 한 개씩 불에, 여기 안에 넣으라고? <laughs> 어, 꼭지 괜찮아요? 그렇게 하면? <laughs> 아니 근데 오빠 잠깐 얼음 있나 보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 오빠.
소호 칠팔칠팔 님이 골드로즈를 를 선물하셨습니다.
아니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니, 아니 오빠 이거 이 다 녹을 때까지 여쭈 넣어놓는 거예요? 다 녹을 때까지? 맞아요? 아 그래? 와 너무 차가운데. 이거 야 잠깐만요. 아, 나, 아, 나, 아! 음. 아, 아, 아파. 아니, 돌았나. 아, 아, 그럼 빼, 빼, 빼. 아, 아, 씨발. 아, 아. 어, 아.
구스류 스페이드 소호 상표님 팝콘 삼백 개 감사합니다.
네, 오빠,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얼음. 아, 저 오빠, 너무 감사해요. 아, 나 근데 너무. 야, 이거 어떡해요? 아, 진짜 미쳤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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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. 아, 아, 너무 아픈데? 오빠, 너무 아프, 아, 안 녹는데요? 오빠 진짜 걸, 어머.
자 태워 먼저 부모님 또 뒷바라지 해준 여자친구 절대 아니야. 허세나 생생 내 차엔 없거든 에어백. 돈 번다는 말이 진짜 종이 쪼가리며 짱을 바라는 게 아니야.
<laughs>
알아서 따라올 걸 알아. 이젠 사치가린 부모님의 걱정 하나 소원 같은 게 아니었어.
어디 갔지? 다 녹았나봐. 어, 다 녹았어요, 오빠. 음에 죽겠어. 아니, 다 녹는 걸 어떻게 인증해? 미쳤나, 진짜.